한일 디지털 콘텐츠 협회는 그 일본에서 상당히 많은 규모의 기업과 단체들이 가입해 있는 협회고요. 그리고 저희 경기 콘텐츠진흥원은 경기도의 수많은 어떤 중소기업들과 같이 중소기업의 지원, 그다음에 보육 이런 것들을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 두 기관이 만나면 일본에서의 어떤 진출이 지금보다는 한 단계 더 성장돼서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촬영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본 시장이 그 게임에 있어서는 대단히 중요합니다. 대단히 중요한데 아직까지는 이렇게 효과적으로 일본 시장에 진출을 잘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소기업들, 이렇게 또 좀 경쟁력 있는 게임 기업들이 일본에 진출해서 그 시장을 넓히고 유저들을 확대하는데 그 저희가 전략적 제휴를 통해 가지고 그런 분의 어떤 징검다리가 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저희들 게임이 이제 중국의 이펑이라는 회사와 협력 계약을 맺어서 중국 진출을 위한 계약식을 거행했습니다.
살짝 띄워주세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네, 저희 게임은 이제 SF 전략 시뮬레이션 게임이고요. 이름은 이제 아스트로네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게임은 벌써 4년 전에 글로벌에 진출해서 미국과 일본에서 이미 한 100, 200억 정도의 매출을 올렸고요. 이번에 이제 이 계약을 통해서 중국 시장을 진출하게 되면 중국에서도 많은 매출을 지금 기대하고 있습니다. AN게임즈 화이팅!
저희 게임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모바일 게임이라든지 온라인 게임하고는 다르게 이제 B2C보다는 B2B의 어떤 그 비즈 매칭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상당히 필요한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를 통해서 정말 좀 의미 있는 그런 계약이라든지 실제로 이제 해외로 나가는 이런 업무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요. 바이어분들하고도 지금 다양하고 또 이제 진도 있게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저희가 중국이라든지 북미권을 포함을 해서 이제 뭐 아케이드 게임 시장이라든지 테마파크 시장 쪽에 좀 발빠르게 진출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저희 게임의 시뮬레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의 플랫폼화를 시켜서 저희가 다양한 게임의 어떤 게임, 그 다음에 그 게임의 생명력을 가지고 계속 계속 확장하고 또 그다음에 어떤 맵이라든지 이런 걸 다양성을 추구하는 그런 성장하는 게임으로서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는 것을 저희 회사의 지금 향후 방향성으로 보고 있습니다. 케이크 테라피 화이팅!
Hungryapp TV.